그런데 우리 대표님들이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면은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해요. 내가 만들면 에이아이 영상이 왜 이렇게 완성도가 떨어지지? 또는 내가 만들면 에이아이 영상은 정말 나는 왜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무료 특강의 목표는요, 에이아이 영상의 완성도를 높이자, 그리고 쉽게 영상을 만들자. 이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자, 일단은요, 우리 에이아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요즘 많이 해보셨겠지만 이렇게 많이 하죠. 일단은 기획이나 대본을 작성을 합니다. 자, 당연히 얘는 누가 해줘요? 에이아이가. 그죠? 에이아이가. 그런데 에이아이가 모든 걸 해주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짧은 홍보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요, 모두 다 에이아이가 아이디어를 줬지만 그 아이디어의 재미적인 요소는 제가 같이 만든 거예요. 항상 그게 필요하고요. 그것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 대표님들이 많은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많이 보신다 보면은요, 어, 이거를 나는 거, 그 영상에서 요렇게 한번 해볼까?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 같은 경우는요, 이미지라든지 영상 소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거기에 음악을 우리가 붙인다든지 또는 어, 아까 어도비 홍보 영상 같은 경우는요, 음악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것에 맞는 이미지를 제작하는 형태, 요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편집을 하겠죠. 그죠? 짧은 영상, 홍보 영상들 같은 경우도요, 세 개에서 네 개의 영상을 만든 다음에 그것을 자연스럽게 합치는 작업을 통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런 작업을 하는데, 자, 요즘은 누구? 제미나이의 베오 쓰리라든지 그 다음에 엊그저께 나온 소라 투, 그죠? 요 녀석을 이용하면 이 중간 단계를 빼고 바로 여기까지 넘어갈 수가 있죠. 그죠? 하지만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려면은요, 많은 것들을 영상이나 실질적으로 이미지를 제작하고 그것을 만들어서 영상으로 변환시키는 게 훨씬 내가 원하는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 이거는 사실 뭐 짧은 시간에 만들 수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요. 간단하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 볼까요? 우리 <clears throat> 요놈 말고 쪼놈부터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네, 요것부터 먼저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올려드릴게요.
자, 저는 우리 어도비 거 같은 경우는요, 일단 음악을 만들고 그것에 맞게끔 무엇을, 네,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프롬프트는 요렇게 넣어줬어요. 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곡가이자 작사가야. 자, 요즘은 사실 이 페르소나를 입히지 않더라도 굉장히 잘하긴 합니다. 그런데 얘를 넣어주면 조금 더, 네, 조금 더 잘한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만들고 싶은 것을, 자, 요렇게 하루하루 디자인 작업이 힘들었던 디자이너가 포토샵 생성형 에이아이 기능을 알게 됨으로써 이제 칼퇴근, 칼퇴근이 가능하다는 내용으로 해서, 네, 노래를 만들고 싶어. 자, 그러면 노래는 빠르고 경쾌한 느낌으로 몇, 그 십에서 삼십 대가 좋아하도록 만들고 싶어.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대표님들한테 하나 또 우리가 힌트를 주면, 팁을 주자면은요. 자, 내가 만들고 싶은 에이아이 플랫폼을 정확하게 써주면 그것에 맞게 프롬프트를 잘 만들어줘요. 어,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베오쓰리에서 만들 거면 베오쓰리에서 만들 거니까 베오쓰리에 맞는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또는 소라투에서 만들 거니까 소라투에 맞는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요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요렇게. 자, 그랬더니 얘가 요런 식으로 칼테어 꿈에서 쭉, 네, 노래를 만들어줬어요. 자, 만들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자, 대표님들이 만약에 노래를 만들었을 때 우리가 수노라는 사이트에서 많이 만들죠. 그죠? 어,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처음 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실 거니까 그 부분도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노에서 우리가 요렇게 만든 것을 가지고요. 쭉 요렇게 복사를 하겠죠. 그죠? 자, 복사를 해서 자, 여기 수노에 가시면은요. 수노는 처음에 회원 가입을 하시면요. 무료 크레딧을 줍니다. 무료 크레딧을 주기 때문에 그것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원 가입을 하시고 나면요. 여기 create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가사를, 우리 스노에서 가사를 만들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만든 것보다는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에서 만든 가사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커스텀으로 가신 다음에 가사 부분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 스타일 같은 경우도 자, 얘에다가 얘가 자, 요런 식으로 스타일을 만약에 만들어줬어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얘를 그냥 제가 그냥 또 다른 채팅창에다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Shift Enter를 치면 우리 줄바꿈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구분선을 넣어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구분선 같은 경우는요, 우리 숫자 일 번 옆에 있는 요 물결 있잖아요. 그거 누르면 똥똥똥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네, 구분선을 넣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위 음악 스타일로 수노 에이아이에서 음악을 만들려고 합니다. 수노, 에, 수노에 적용하도록 뭐 프롬프트를 음악 스타일 프롬프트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한글도 좋은데요. 영어로 하는 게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요. 영, 한글과 영어로. 자, 이렇게. 어, 구분선을 넣어주면은요, 얘가 에이아이도, 에이아이는요, 띄어쓰기나 엔터 이런 걸 몰라요. 글씨를 다 붙여서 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얘가, 자, 보시면은요, 구분선 넣었더니 폰트가 틀린 거 보이시나요, 대표님들? 이 폰트하고 이 폰트하고 달라지죠. 얘가 뭐냐? 아, 아래가 지시어구나. 프롬프트구나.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좀 구분선을 넣어주면 훨씬 더 잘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만들어줬죠. 그러면 자, 얘를 가져다가 어디에다가 요 스타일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노래 제목 여기에다가 add song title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팁 하나만 더 드릴게요. 자, 음악을 만들 때는요. 음악을 만들 때는 자, 여기에다가 또 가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우리 가사에 일 절, 이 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죠? 그런데 나는 예를 들어서 일 절은 여성이, 이 절은 남성이 불렀으면 좋겠어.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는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여성 보컬, 그리고 반드시 꺽쇠로 되어 있어야 돼요. 이거 가로인 경우는요, 가사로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약간 요 꺽쇠는 주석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곳에다가 여성 보컬, 남성 보컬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한글로 하는 것보다는 영어로 하는 게 더 좋고요. 그래, 그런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대표님들이 만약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위 가사에서 어, 일 절은 뭐 일 절은 여성, 이 절은 남성 보컬로, 그리고 뭐 브릿지라든지 코러스, 그죠? 어, 코러스나 브릿지.
는 어, 혼성으로 네, 만들어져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그랬더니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Female 보컬, 그리고 믹스, 그죠? 그 다음에 어디 갔냐? 이 절. 네. 이 절이 없었나 봐요. <laughs> 네, 그런, 네, male이었군요. 자, 이렇게 male 보컬. 요런 식으로 해줍니다. 자, 그러면, 자, 얘를 다시 복사해서요. 자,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대표님들이 외국인이랑 같이 노래를 불러. 예를 들어. 그러면은, 네, 일 절은 외국인이, 이 절은 한국 사람이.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요. 자, 그랬더니 여기 보면 프롬프트도 바뀌어졌죠. 그죠? 그래서 이 프롬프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서 네, 여기에다가 다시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원하는 어린이야, 어린이들이 부르고 싶어, 부르게 하고 싶어. 그러면은 이렇게 네, 주석 부분에다가 넣어달라고 해주면은요, 얘가 잘 만들어줍니다. 저는 여기 create는 안 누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악을 만들 수 있다. 네, 복사해서 스노우에 여기 네, 일단은 create 버튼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요. 자, 우리 어, 에이아이 플랫폼은 구글 계정으로 회원 가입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커스텀, 그리고 가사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악에 대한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곳에다가 넣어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야 되는 거는 add song title, 제목. 자, 그 제목도 누구한테? 얘한테. 위 노래의 제목을 뭐 예를 들어서 세 개 제안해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하나를 해도 되지만 뭐 저는 보통 세 개에서 다섯 개 이렇게 제안해달라고 하고요. 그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네, 할 수가 있겠죠. 칼테의 마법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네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요거 제목 컨트롤 C 그리고 이곳에다가 컨트롤 V 이렇게 하고 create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악보, 우리 저기 그 미어캣에 질문 남기셨는데요. 악보는 제가 안 해봤는데 한번 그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나중에 그 미어캣 그곳에 한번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요런 식으로 만들게끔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일회용품 없는 전부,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미 앞에서 요런 식으로 만든 경우는요. 그 다음에는 얘가 그것에 대해서 기억을 하죠. 그래서 아래쪽에다가 다른 주제를 넣으면 그것에 맞게 또 이렇게 네, 음악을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제목 다섯 개 요런 식으로요. 그리고 조금 전에 봤듯이 순회의 음악을 넣을 거니까 스타일을 만들어줘. 자, 요렇게 우리가 해줄 수가 있습니다.